26일 연옥 영혼을 위해 영성체를 잘해야 한다. 덕행 실천. 연옥 영혼을 위해 열심히 미사 참례하여 영성체할 것. 기도지향. 세상을 떠난 친구와 친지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당신의 빛, 그 빛살을 하늘에서 내리소서. 가난한 이 아버지, 은총의 주님 오시어 마음에 빛을 주소서. 가장 좋은 위로자, 영혼의 깊은 손님 생기 돋워 주소서. 일할 때의 휴식을, 무더울 때의 바람을, 슬플 때의 위로를. 지복에 비치시어 우리 맘 깊은 곳을 가득히 채우소서. 주님 도움 없으면 우리 삶 그 모든 것 이로운 것 없으리. 허물은 씻어주고 마른 땅 물 주시고 병든 것 고치소서. 굳은 맘 풀어주고 참마음 데우시고 바른 길 이끄소서. 성령님을 믿으며 의지하는 이에게 칠은을 베푸소서. 공덕을 쌓게 하고 구원의 문을 넘어 영복을 얻게 하소서. 만일 우리가 연옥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냉담 신자들처럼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던 친구가 죽으면 단지 탄식하고 슬퍼하며 눈물을 흘릴 뿐이다. 그러나 마땅히 영생의 근본이신 예수님 앞에 가서 그분께 죽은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도록 기도해야만 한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의 거룩한 양식이므로 우리는 성체를 많이 영함으로써 마음 안에 그분을 모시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마르타 성녀와 마리아 자매가 그들의 죽은 오빠인 라자로를 위해 예수님 앞에서 슬프게 통곡한 것을 본받아야 한다. 이는 매우 유익한 것이었다. 연옥에서 고통받는 영혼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친구이니 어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겠으며 어찌 우리의 통곡과 요청을 들어주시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만일 가깝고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면 본성대로 슬프게 통곡하거나 속세의 예절에 따라 이를 처리할 필요가 없다. 마땅히 열심한 사람의 모범을 따라 세상을 떠난 이를 위해 영성체해야 하며 그 공로와 대사를 그들에게 양보해야만 할 것이다. 그러나 일주기가 될 때까지는 미사를 봉헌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계속해서 기도를 드리고 미사에 참례하여 영성체하면서 세상을 떠난 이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영성체를 하면 대사를 얻어 하느님께 봉헌함으로써 세상을 떠난 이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으니 이는 곧 세상을 떠난 이들에게 유익하고 진실한 애정이 되기 때문이다. 보나벤투라 성인은 형제자매 간의 애정에 대해 당신은 마땅히 죽은 형제자매를 위해 영성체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것도 이보다 거룩한 양식은 없으며 세상을 떠난 이들의 영혼을 위해 아주 요긴하고 유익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였다. 교회는 이러한 이치를 잘 이해하고 있으므로 미사 때마다 성체를 영한 후에는 모두 연옥 영혼을 위해 기도하도록 한다. 우리는 영성체를 함으로써 예수님을 마음 안에 모실 수 있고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공로는 모두 우리의 것이 된다. 또 예수님과 함께 그분께서 겪으신 수난 공로를 하느님 아버지께 봉헌함으로써 연옥 영혼을 위해 보속할 수 있게 될 것이니 하느님 아버지께서 어찌 커다란 은총을 베푸시어 연옥 영혼이 받는 고통과 벌을 면하게 해주시지 않을 것인가. 이렇듯 영성체는 연옥 영혼을 구원하는 좋은 방법이므로 우리는 마땅히 힘써 부지런하게 영성체를 해야만 할 것이다. 영성체를 미룬 병자의 이야기. 아주 덕이 많고 현명하였던 마리아 데레사 복녀는 병자의 위로이신 마리아회에 입회하여 병자들을 돌보는 소임을 맡았는데 아주 열심히 그리고 겸손하게 병자들을 대하였다. 그러나 병이 든 이 단체의 한 자매가 어느 날 원장에게 가서 마리아 데레사가 마음을 다해 병자를 돌보지 않는다고 원망하였다. 이에 원장은 그녀를 불러 왜 마음을 다해 병자를 돌보지 않느냐고 물었고 그녀는 영성체를 한 후 성체께 감사드리는 시간에 갔다가 늦어져 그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이에 원장은 당신은 당신의 부르심을 위해서라도 절제하는 법을 배워야겠어요. 앞으로 다시는 자신의 소임에서 그릇됨이 없도록 하세요. 보석으로 일주일 동안 영성체를 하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그녀는 겸손되이 순명하여 8일 동안 영성체를 하지 못하는 보속을 달게 받은 다음 마음을 다해 그 병든 자매를 돌보았다. 하루는 마리아 데레사가 그 병든 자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임종을 위한 준비로 영성체를 하라고 권유하였다. 하지만 그녀는 주일에 성체를 모시겠다고 미루었다. 그러나 누가 생각이나 했겠는가. 그녀는 주일 이른 새벽에 일어나 성당으로 가던 도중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마리아 데레사는 이 사실을 알고 매우 우울하고 고통스러워 그녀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도록 하느님께 기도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타나 그녀에게 인내가 없었기 때문에 벌을 주었다. 그래서 그녀에게 150일간 보속하도록 하였다. 고 말씀하셨다. 그 후 마리아 데레사는 울면서 기도하였으나 몸과 마음이 늘 편안하지 않았다. 죽은 그녀의 영혼이 그녀 주위에서 밤낮으로 떠나지 않아 잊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다가 마리아 데레사는 성체를 영한 지 150일째 되는 날 갑자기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다. 이후 그녀의 영혼은 다시 마리아 데레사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마침 기도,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한 기도 또는 세상을 떠난 형제, 친척, 친구, 은인을 위한 기도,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